동묘 벼룩시장에 왔습니다. 날씨가 많이 풀려가지고요. 손님들이 굉장히 많으시네요. 오늘도 한번 같이 구경 한번 해보시죠. 날씨가 확 풀려가지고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셨네요. 여기 이제 액세서리 같은 거, 목걸이서부터 해가지고 시계도 있네.
설마 이거?
시계.
근데 나 모자 쓰면 병신 같은데? 너 써봐.
시계도 참 예쁘네요.
사람과 함께 살고 사람의 앞에 해골 있는 거 봐. 해골 보고 쓰라는 줄 알았는데.
카메라도 있고 밥솥도 있네. 이게 공구도 있어요. 공구도 많고 시계도 많네요. 시계. 공구, 중고. 시계는 거의 새 거 같은데 이쁜 게 많네요. 놋그릇도 있고 워키토키, 무전기 여러 가지가 있네요. 고양이 소리가 난다 했더니 여기서 인형에서 나네요, 소리가. 재밌네. 가위, 장난감, 배터리. 일단은 날씨가 풀려가지고 너무나 좋습니다. 신발, 이런 건 이제 새 거네요, 거의. 한 번 정도 빨아가지고 신으시면 될 것 같아요. 속옷도 팔고,
말투가 귀여우시. 약간 따라할 수 있어.
모자도 있고. 이건 신발에서도 놋그릇, 냄비 굉장히 많네요. 옷도 있고. 지금 이제 겨울이라 오늘 이제 날씨가 따뜻해서 많이 나오셨긴 했는데, 이제 봄 되면은 굉장히 많습니다, 손님이. 여기도 숟가락서부터 포크, 프라이팬. 어휴, 어휴, 사람이 막 채이네.
구상하는 못 이겨.
야, 여기도 신발, 옷, 야, 이건 뭐 골라 골라.
완전도 바꿔야지, 오빠.
머플러네.
1,000원부터 3,000원. 잠바도 5,000원. 아, 이게 공구. 공구네요, 공구. 시계도 있고.
여기서 10,000원짜리라 그러면 놀래고 저 놀래서 저 도망간다니까.
아니, 이렇게 끼기가 힘드니까.
안 힘들어요.
시계도 이쁜 게 많네요. 예, 공구.
걱정하지 말고 또 오셔. 오면 돼.
나 중간에 또 빠질까 봐 이제는 안 빠져?
안 빠져요 이제.
공구도 중고도 있고요. 새 것도 많네요. 손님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네. 이렇게 보세요. 손님. 진짜, 진짜 많네요.
예. 그래서 발에 딱 지르고 똑같은 거예요. 3, 4일만 지나면 서서히 얇아져요. 한 2부 정도 15일 정도 걸리고.
아, 여기 먹거리. 아, 이거 토스트가 1,000원이에요. 1,000원. 아, 손님 보세요. 대단합니다. 1,000원짜리 요즘 토스트 보셨나요? 여기는 1,000원입니다. 굉장히 많네요. 이쪽에는 저 밑에는 옷이에요. 다 옷. 옷, 뭐 5,000원, 3,000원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저렴합니다. 굉장히 저렴하고요. 신발도 있고 뭐 옷도 있고 골라 골라 먼저 고르는 사람 임자. 거의 이런 얇은 거는 거의 3,000원 정도 합니다. 잠바는 한 5,000원 정도 하고. 자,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내일 가야지, 내일.
손지갑. 시계도 이쁘네.
내일 가야지. 내일 또
여기다 옷을 싸놓고 파시네요.
일요일.
2,000원부터 뭐 5,000원. 아, 이거 한번 빨아서 입으면 되겠네요, 이런 거.
자, 벼룩시장에는 별의별 다 있습니다.
탄소 스테인리스만이에요.
이런 거 칼, 잘 빚는 칼.
이중 열처리가 돼서 갈지 않고 있어요. 특허만 5개잖아요. 특허 내는 데만 2,500만 원 들어요.
외국 사람들도 많이 나오셨네요. 여기는 공구인데 미싱도 있고 자전거, 이렇게 공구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보시면은. 자, 여기도 카메라, 모든 물건 다 삽니다. 모든 물건 삽니다. 이게 팔기도 하지만 살 수도 있지만 팔 수도 있습니다. 여기도 모든 물건 삽니다. 디지털 카메라 같은 거, 시계도 있고요. 카메라.
지난번에 하나 그거 산
아, 여기는 유명한 거 골동품 가게네요. 골동품이 많은 곳입니다. 여기는. 자, 아, 굉장히 많네요. 오래된 게. 아, 오늘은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가 많이들 나오셨어요. 상인들께서도.
아이, 가시! 아유.
카메라, 뭐 핸드폰.
스프링 달린 게 마이너스.
자, 여기는 이제 옛날 또 뭐 기념주화 이렇게 파는 곳인데 여기도 골동품도 있어요. 많이들 오셨네.
문자.
아, 아주, 우와, 손님 보세요. 손님이 엄청나게 오셨네. 아, 여기는 뭔데 이렇게 손님이 뭐, 아, 공구네, 공구. 전기톱, 아니 전기톱이 아니고 충전톱이네요. 아, 요즘 잘 나와요, 공구가. 아, 설명하시는데 많이들 모여 계시네. 안 보여. 구경하시려고 이렇게 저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쪽에서 봐야 보이겠네.
손님이 많아가지고 갈 수가 없네. 와, 돋보기 1,000원. 선글라스 1,000원.
1,000원에 골라가셔.
와, 1,000원, 1,000원. 선글라스가 1,000원이에요, 1,000원. 1,000원. 자, 여기 털모자 5,000원. 벨트도 있고요. 아, 어제 눈이 왔었는데 다 녹아가지고 질퍽거리네요. 그래도 재밌습니다. 보니까. 아, 여기는 노소로 만든 그런 장식품도 있고 건강용품도 있네요. 이게 지하 대추나무. 자, 다른 데로 가겠습니다. 아주 그냥 활기찹니다. 여기 신발이 있는데 이게 굉장히 싸요. 5,000원이 5,000원. 신발이 5,000원. 좋은 건 10,000원. 이런 거 10,000원. 아, 요거는 20,000원. 이거는 좀 긴 부츠인데 괜찮네요. 여기 또 크록스 10,000원밖에 안 하네. 신발 여기도 10,000원. 아, 여기는 10,000원, 무조건 10,000원이에요. 무조건 10,000원. 와, 신발 좋다. 털도 들어가 있네, 안에.
어디 갔어?
털도 있어가지고 굉장히 따뜻하겠어요. 신어보고 맞는 거 사이즈도 별로 있으니까 골라서 신으면 될 것 같아요. 세상에 역대급이네, 역대급. 와, 진짜 손님 많다. 여기는 이제 먹거리인데요. 식품인데 굉장히 싸요. 국수가 4개 5,000원, 비스켓 2개 5,000원. 아, 아주 돗대기 시장인 돗대기 시장. 하기야 뭐 여기가 옛날에 도깨비 시장이죠. 여기도 이건 뭐야? 안경. 안경인데.
이거 벨트 2,000원, 3,000원, 10,000원. 이 바지는 10,000원이네요. 10,000원. 새 거예요, 이거 다. 와, 정신없네 아주. 자, 저쪽에는 금빵 아닌 금빵. 금은 아닌데요. 액세서리인데 굉장히 화려하네요. 반지, 뭐 목걸이, 팔찌 다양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동묘 벼룩시장 왔는데요. 와, 날씨가 풀리다 보니까 손님이 엄청나게 많이 오셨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